미국 top five college로 선정된 피어스 칼리지가 미국 유학의 성공을 도와드립니다. 피어스 칼리지는 한국 유학생들에게 무료 공항 픽업, 한국어 개별 상담, 주말 문화 체험, 저렴한 하숙과 기숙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어스 칼리지 국제협력처장 박명래입니다. 미국 top five 커뮤니티 칼리지, 피어스 칼리지로 오십시오. Welcome to Pierce College. Welcome.
피어스 칼리지 International Education.
말씀드린 대로 시애틀에서 우리 회원
목표물을 받는 그런 많은 일들을 해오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일어난 비즈니스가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매끄럽지 않은 정도가 정족수하고 봤을 때 진짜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것처럼 어, 아주 부지런하게
한번 일을 하자 하는 그 원칙 아래 일을 했습니다. 군번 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정관 제오 장 이십일 조 및 선거세칙 제육 조에 의거 실시된 공고에 따라 제삼십삼 대 이천이십 년도 및 이천이십일 년도 회장단 및 이상단, 이사장단을 아래 명명된 단독팀이 등록하였으므로 이천십구 년 십이월 팔일 오후 다섯 시 선거사무실 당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제출된 제반 서류에, 어, 결격 사유가 여부를 검토한 바 아무런 하자가 없으므로 단독 후보로 당선이 확정되었음을 공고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구 일 워싱턴 한인상공회의소 선거관리위원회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우여곡절 끝에 어, 회장직을 맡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상공회의소 위상에 어, 큰 차이가 나도록 열심히 어, 해야 될 일만 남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쥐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 회원들의 유익과 어, 그 권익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저는 열심히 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쥐가 굉장히 빠르고 이렇게 먹잇감을 찾으러 밤에 막 돌아다닌다고 하듯이 저희도 어, 시간 날 때마다 어, 각 어, 소상공인, 어, 또 기업체, 또 주정부, 어, 그, 그런 기관들 어, 다니면서 상공회의소가 어, 얻어낼 수 있는 모든 것을 얻어내서 회원들한테 그런 유익을 끼치는 그런 상공회의소로 어, 반드시 거듭나게 할 것이라고 저희, 저와 더불어 우리 회장단, 이사장단이 함께 노력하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그래서 잘 마무리가 될 것으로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대 신임 이사장에 선출된 임영택입니다. 먼저 안타깝게도 현직 회장단의 사퇴에 대해서 참 유감스럽고 저희 이사단에서도 책임이 있다고 느낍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저희 이사단들의 어, 두 번 다시 이런 불미스러움이 있지 않기 위해서 저희 이사단에서 회장님을 도와 내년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정식으로 인수인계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신 자문단에 오셔서 충분히 보면서.
에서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